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여기 보면은 선별자 아주머니들이랑 수확한 인삼을 선별을 하고 있는데, 인삼 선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삼 같은 경우에는 서른두 가지로 선별을 하는데 이게 사람이 손으로 다 가려야 됩니다. 선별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별을 해가지고 백 채씩 이렇게 박스에 다 담아가지고 포장을 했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선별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톤팩 자루에 수확해가지고 담아서 지게차로 옮기고 저렇게 쏟아가지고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오 년근이긴 한데 이게 삼이 많이 안 굵어가지고 지금 감자 고구마 캐면은 크기가 다 다르듯이 이게 인삼도 크기가 달라가지고 서른두 가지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게 오 년이라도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이렇게 가늘은 것도 많습니다. 이거 삼농사 짓다가 큰일 났습니다.
이거 삼 년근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캐면은 다 크기가 제멋대로 다릅니다. 어, 요건 많이 굵었네.
이런 것만 나오면 그래도 메꿔주는데
모양별로 한번 선별을 하고 크기별로 또 이렇게 선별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크게는 난발삼이라고 해서 옆으로 뻗은 것들, 이런 걸 난발삼이라고 하고, 요렇게 밑으로 축축 뻗은 걸 원삼이라고 합니다. 크게는 원삼이랑 난발삼 이렇게 두 가지로 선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삼에서도 크기가 작은 것들이랑 큰 것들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삼농사가 어떻게 됐어요?
참 잘 됐습니다. 엄청 잘 돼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뭐 아버지 돌려까시는겨?
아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부끄러워 못 내놓겠다고 생각했는데 더 안 좋은 데도 많다고 하니까 그래도 만족을 해야지 어떡하겠어.
내년에 잘 지어야죠.
그러니까 농사가 이렇게 많이 힘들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삼이 어떤 것 같아요?
제가 뭐 매년 오는 건 아니지만 전에 봤던 것보다는 사이즈가 좀 많이 아쉽긴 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원삼 좀 큰 건데 크기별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이건 더 크다야. 근데 조금밖에 안 나왔네. 그래서 원삼 중에도 요렇게 이건 삼계탕용으로 나가는 거고, 요런 식으로 크기별로 다 선별을 해서 지금 담고 있습니다.
인삼 선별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자 아줌마들이 계셔야 이 선별을 고정적으로 똑같은 것끼리 선별하려면 기술자 아줌마들이 계셔야 됩니다. 삼 처음 만져보는 사람은 이거 선별도 못합니다. 지금 원삼을 왜 안 올려놓느냐고 하시는데 이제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선별 다 끝나면은 이제 판매한다고 말씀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별도 그렇고 캐는 과정도 그렇고 너무 이게 품도 많이 들어가고 인력이 많이 필요해서 이거 오 년근 질라 그러면 너무 힘듭니다. 캔 거 치고는 너무 <laughs> 작은 게 많지 않아요? 선별하는 아줌마들이 안 해주면 이거 어디 농사나 짓겠습니까? 이게 문제입니다, 문제. 요만치라도 나왔다고 하니까 잘 판매를 해봐야지.
어머니 아버지한테 한 말씀 하세요.
적당히 아들 장사할 것만 하고 제발 크게 벌리지 말고 오뚜기처럼 젊어서나 일어나지 이제 나이 먹어서 못 일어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앞으로는 적당히 조금씩 했으면 좋겠고 일 년에 칠천 평씩 몇 년을 심은 거야 지금.
육 년 더 지났죠.
살금살금 가가 다니면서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서 돈만 왕창 많이 들어가게 하고 앞으로는 제발 조금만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삼을 선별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고, 이런 식으로 선별해가지고 저희가 판매한다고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못 쓰는 것들은 다 금산에 가져다 줘서 판매를 하고, 제가 판매할 수 있는 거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금산으로 보낼 거는 묶어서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놨습니다. 오늘 아주머니들 한 열여섯 명이랑 베트남 아저씨들 몇 명 왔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선별이 금방 다 끝나긴 하는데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하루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깨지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얼른 다 마무리 짓고 지금 저도 다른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